우리가 만들어갈 미래의 세상이야. 한국 문화를 통해 한류 열풍이 세계에 자리매김한 것은 오래됐습니다. 한류 열풍을 이어 한국으로부터 시작된 사랑 열풍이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언어의 장벽이 무너지고 인종, 나이, 성별 모두 차별 없이 하나된 공동체로서의 세계시민, 글로벌 시티즌이 되었습니다. 글로벌 시티즌이 보내는 사랑의 메시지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Ich liebe dich, 사랑해요. Ich liebe dich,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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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마할기타 사랑해요.

It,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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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